근데 요즘 교도소는 밥도 잘 나온다던데. 어릴 때 최영식이 집을 꽤 오래 비웠었지. 맞아. 네 애비가 죽였어. 근데 겨우 오 년. 오 년! 최영식이 무슨 짓을 했는지 똑똑히 봐.
이런다고 아저씨 딸이 돌아오는 것도 아니잖아요.
닥쳐! 평생 네 애비를 원망해! 최영식의 자식으로 태어난 게 그게 네 잘못이니까!
이러면 아빠 마음이 편해?
내가 몸이 좀 안 좋아도 공방은 절대 안 팝니다.
아니 왜? 선생님.
전화 끊습니다.
선생님 대신 저는 왜 안 되는데요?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물려받으면 되잖아요.
여긴 내 전부야. 아직까지 각도도 제대로 못 잡는데 뭘 믿고.
내일도 배우러 올게요. 모레도 배우러 오고 매일매일 배우러 올게요.
열심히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야!
회사 안 다니실 거예요?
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될까요?
남들 하는 대로 하는 만큼 살아야지. 차정호, 네가 왜 이리 얕은 관계만 가져가려는지 이 하레빈 잘 안다. 네 부모에 대한 기억 때문이겠지. 네가 믿을진 모르겠지만 세상에는 아름다운 결혼도 아름다운 사랑도 얼마든지 있다. 응? 엄마는 계속 같이 있을 거야. 아빠랑 네 아내. 후배들 똑바로 안 가르쳐? 네가 모범이 돼도 모자랄 판에.
죄송합니다.
내일 일곱 시 딱 보겠어. 한 놈이라도 늦는 놈 있으면 이번 학기 공연 안 한다. 알았어?
네, 알겠습니다.
박자!
네, 알겠습니다.
딱, 딱 마치 한 사람이 대답하는 것처럼. 특히 체홉 선생님 작품 말이야. 니들이 체홉 선생님 알아? 안톤 파블로비치 체홉. 객관주의 문학론을 주장하시고 시대의 역동적인 변화, 그 시대의 요구를 올바른 정신으로 담아내신 그 위대한 정신을 표현해야 되는데 니들이 우주 같은 한 명 한 명의 개성, 절대 서로 같을 수 없는 다양성을 작품으로 담아내신 그 위대함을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니들이 영혼까지 하나가 돼서 마치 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. 그게 그렇게 어려워? 어? 체홉 선생님의 혼을 담아.